할렐루야! 말씀과 삶, 말씀 큐티에 함께 하신 여러분 모두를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그리스도인은 누구인가 라고 하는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에 대하여 마르틴 루터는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그리스도인은 의인임과 동시에 죄인이며 거룩함과 동시에 속되며 하나님의 원수이면서 동시에 하나님의 자녀이다 라고 정의합니다. 이 말은 그리스도인의 옛 성품과 새 성품 사이의 갈등을 잘 말해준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또한 칼빈은 그리스도인은 누구인가 라고 하는 물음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대답합니다. 그리스도인이란 그리스도의 영을 받은 사람으로서 예수와 한 형제, 또 상속자가 된 사람을 의미한다라고 말합니다. 오늘 말씀 에스라 4장 말씀에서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인 하나님의 자녀들이 어떻게 신앙의 정체성에 대해서 고수할 것인가에 대해서 잘 보여주는 말씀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다 함께 에스라 4장 1절에서 5절에 있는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라 4장 1절에서 5절 말씀입니다. 유다와 베냐민의 대적은 사로잡혀 갔다가 돌아온 사람들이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성전을 짓고 있다는 말을 듣고서 스룹바벨과 각 가문의 우두머리들에게 와서 말하였다. 앗시리아 왕 에살핫돈이 우리를 여기로 데려왔을 때부터 이제까지 우리도 당신들과 마찬가지로 당신들의 하나님을 섬기며 줄곧 제사를 드려왔으니 우리도 당신들과 함께 성전을 짓도록 하여 주시오. 스룹바벨과 예수아와 그 밖에 이스라엘 각 가문의 우두머리들이 그들에게 대답하였다. 당신들과는 관계가 없는 일이오. 주 우리의 하나님께 성전을 지어드리는 것은 우리가 할 일이오. 페르시아 왕 고레스가 우리에게 명령한 대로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성전을 짓는 것은 오로지 우리가 할 일이오. 이 말을 들은 그 땅 백성은 성전 짓는 일을 방해하여 유다 백성의 사기를 떨어뜨렸다. 그들은 고문관들을 매수하면서까지 성전을 짓지 못하게 하였다. 이러한 방해는 페르시아 왕 고레스가 다스리던 모든 기간뿐만 아니라 페르시아 왕 다리우스가 통치하던 때까지 이어졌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 살펴보면 바벨론 포로 귀환에서 귀환한 유대인들이 다시 성전을 재건한다는 그 소식이 토착민들에게 들리자 사마리아에 살고 있던 그 땅의 토착민들은 유대인들과 함께 성전 재건에 참여하겠다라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귀환한 유대인들은 그런 토착민들의 요구에 대해서 거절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3절 말씀입니다. 스룹바벨과 예수아와 그 밖에 이스라엘 각 가문의 우두머리들이 그들에게 대답하였다. 당신들과는 관계가 없는 일이요. 주 우리의 하나님께 성전을 지어드리는 것은 우리가 할 일이요. 페르시아 왕 고레스가 우리에게 명령한 대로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성전을 짓는 것으로 오로지 우리가 할 일이요. 이러한 토착민들의 요구에 대해서 스룹바벨과 유대 지도자들은 고레스 왕의 칙령을 바탕으로 자신들만이 성전 재건의 주체임을 다시 한번 분명히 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부분에서 생각해 보아야 될 내용은 귀환한 유대인들이 토착민들의 요구를 왜 거절했느냐는 것입니다. 성전을 재건하는 것은 고레스 왕의 조서대로 국가 성소로 재건해야 했으므로 건축에 참여한다는 것은 바로 정치 권력의 문제이기도 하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혼합주의를 경계하고 신앙의 정체성을 찾으려는 유대인들의 노력이기도 하였습니다. 앗수르의 혼합 정책에 의해서 사마리아로 이주해 들어온 토착민들은 엄밀하게 따져서 유대인의 혈통은 아니었습니다. 이렇게 이스라엘 땅으로 이주해온 토착민들도 성전 재건에 동참하게 해달라고 요구하지만 스룹바벨과 백성의 지도자들은 그들의 요구를 단호하게 거절하였습니다. 토착민들은 자신들도 하나님을 섬겨왔다라고 주장하고 있지만 실제로는 여러 신들 중에 하나로 다른 신들과 함께 하나님을 섬겨왔던 사람들입니다. 뿐만 아니라 그들의 목적은 성전 재건에 있는 것이 아니라 성전 재건으로 인해서 자신들에게 돌아올 피해를 막기 위해서 방해하는 것이 목적이었습니다. 그래서 성경 기자는 이들을 가리켜서 유다와 베냐민의 대적이라고 기록하였습니다.
포로 귀환에서 돌아온 유대 지도자들은 이러한 사람들과 단호하게 맞섬으로 인해서 신앙의 정체성을 고수하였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 사람들 역시도 가치관으로 믿는 사람들의 신앙의 정체성을 흔들기 위해서 끊임없이 유혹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얼마나 신앙의 정체성을 지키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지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세상 가운데서 내 신앙의 정체성을 지키고자 함에 있어서 극복해야 될 세상의 유혹은 무엇인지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의 신앙의 정체성을 지키기 위해서 내가 버려야 될 세상의 것들을 단호하게 버리게 하여 주옵소서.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며 이 세상 속에서 우리의 신앙을 단호하고 확실하게 지키며 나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